구루마는 성실하게 차량을 매일 업로드합니다. 구독해 놓으시면 새로운 차량을 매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이 캠핑카 처음 출발 3,400만원부터 시작해서, 네, 이제 본전을 훨씬 내려와서, 네, 2,000 <laughs> 예, 가격은 뭐 더 말씀드리긴 그렇고요. 수백만 원의 손해를 보고 이 캠핑카도 처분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이 의자가 몇 사람들이 와서 봤는데 이게 저기를 하면 다시 복귀를 해놔야 되는데 저렇게 안 해놓고 뭐 함부로 이렇게 다룰 줄 모르다 보니까 이 어닝 같은 경우도 그렇고 위에 루프탑도 그렇고 사용법을 잘 모르는데 막 이 컨트롤러 막 눌러가지고 저기를 하다 보면은 사실은 이거 쉽게 고장나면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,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사실 남의 차를 만졌으면은 어쨌든 다시 원상 복구를 해놓고, 자기가 차를 못 팔았어도 원상 복구를 해놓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, 예, 그거를 안 해놔가지고요. 지금 차 출고해야 되는데, 네, 이 차는 일단 사륜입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눈이 왔어도 사실 뭐 크게 걱정할 적은 아닌데, 예, 요 시트가 지금 안 올라와가지고 시트집에, 예, 이거 저기 손을 보러 갑니다. 아마 잡아당기는 레버를 너무 사정없이 막 잡아당기니까 이게 어느 정도 그 잡아당기면 얘가 그 안에 그 진공 쇼바가 달려 있어 가지고 슉 하고 밀려서 올라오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막 그냥 힘으로 막 저기를 하다 보니까 아마, 예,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아요. 어쨌든 이거 올 초에 부산까지 가가지고 개고생하고 가져왔는데, 네, 결국은 엄청난 손실을 보고, 네, 요즘 그 중고차 시장이 말이 아닙니다. 네, 일단 저 시트 수리해가지고 가서 차량 출고를 해야 되는데, 이제 차를 제가 직접 한 게 아니고요. 다른 딜러분이 팔았는데 또 오일도 갈고 뭐 또 하고 뭐 또 나름대로 그 전 차주분이 그 주문하시는 게 좀 있나 봐요. 그래서 그거 지금 해드리려면 지금 차를 움직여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시트집으로 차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안 보고 가실 거죠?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가세요. 시트가 안 올라와서. 반응이 좋을 줄 알았더니 생견 여행 다니기 좋은 때는 안 팔리고 한겨울에. 근데 이 차가 사륜이에요.
어허.
네. 이런 거지 같은 경우가.
중고차 장사가 차 가져와서 다 남을 것 같죠? 안 그렇습니다. 네, 아니에요. 이렇게 손해보는 차도 많습니다. 눈도 오는데 요거 사가시는 분은 사륜에 넣고 가서 잘 타십시오. 근데 좀 타셔야 될 겁니다. 여기 저 무시동 히터 하려면 배터리 충전도 많이 돼야 되고 하니까 일단 그렇게 타시면 좋겠습니다. 이러면 안 되거든요. 요 위에로는 난방이 가지 않기 때문에 냉방이나 난방이 가질 않아요.
어머니.
그러니까 위에는 엄청 춥죠.
이거 뭐 의미가 없네.
그러니까 위에는 동태, 밑에는 이제 무시동 히터를 틀어서 이제 이 공기를 순환을 시킨다고 해도 얘가 얼마나 뭐 저희가 되겠어요.
네.
사실 뭐 팔렸으니까 하는 얘기지만 이 위에서 잠잔다는 건 사실상 어려워요. 그러니까 그전 차주도 위에는 비닐로도 안 벗겼더라고요.
아, 근데 저기 하나 주십시오.
네. 역시 시트의 달인. 이제 시트랑 다 작업하고 갑니다. 네. 저렇게 접어져요.
전동으로다가.
네. 저걸 문 열어가지고 사람들이 막 안 열린다고 막 계속 누르고 막 하니까 이게 사이즈가 채워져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거든요.
아, 사이즈가.
네. 좋습니다.